너넨 다 글렀어.
<laughs>
그냥 다 글렀어. 하지 마, 그냥.
아니 근데 봐봐.
혼자 살아.
난 연애 안 할란다.
그래서
어.
나는
야, 연애 못하겠다, 야.
<laughs>
연비가는 우결 이런 거 탐나지도 않아. 어, 난 그쪽.
사실 연비 우결 기대하는 중이야.
어?
나도.
어?
나 매우 기대 중이야. 빨리 시작해줘.
무슨 생각해? 연비 생각.
그럼 우리 또 연애 관련으로 뭐 해볼까? 지금 퍼즐 연애 테스트도 있고.
근데 연비야, 자꾸 미련 갖지 않는 게 좋지 않아?
응?
<laughs>
아니야.
그냥 다 글른 것 같은데.
아니야, 안 글렀어. 연애 이용권 테스트.
잘생긴.
어때?
그래, 그래, 이거 해보자.
연애 이용권 테스트 해보자. 연인과 즐거운 데이트 후 집에 도착했을 때 나는?
아닙니다.
당연히 쉬어야지.
어, 이거는, 맞아.
근데 이건 나도 쉬어야 돼. <laughs> 어.
이건 나도 쉬어야 돼.
해야 할 일이 있어 나갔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났다면?
빨리 <laughs> 쉬어야 돼.
집에 가서 쉬어야지. <laughs>
이거는 근데 심리 이슈가 아니라 체력 이슈 아니야, 지금? 체력 이슈로 하면 안 돼.
아, 화장한 날은 좀 늦게까지 노는 걸 좋아함. 고된 업무가 끝나는 금요일, 내일 보기로 했던 애인이 오늘도 만나자고 한다면? 대학교 때 썸 타던 애가 오늘 만났는데 내일도 만나자는 거야. 근데 나 방송을 하잖아.
어,
케빈님한테 진짜 죄송하다고 그러고 방송을 빼고 가서 만나가지고 그날 헤어짐을 고했어.
어.
나 못 만날 것 같다고 너.
진짜 너 사이코니?
너 진짜 나쁜 애구나. 그럴 거면 왜 만나?
아니 근데 내가 그건 거야. 와 이거 내가 방송을 포기하면서까지 얘를 만날 순 없겠다. 나한테 방송이 더 중요하다. 하지만 헤어짐을 고하는 건 만나서 하잖아.
방송을 저버리고 갔더니 방송이 더 소중하게 느껴져 버렸구나.
그치. 내가 그러니까 나는 사실 좀 연애를 할 때 나보다 얘를 사랑할 순 없어도 직업보단 얘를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직업보다 사랑할 수 없는 거야 얘를. 어어.
날이나 그럴라면 들어와 임마.
<laughs> 아 정말.
아니, 이거는 고된 업무면은 쉬고 싶다 말할 것 같아, 솔직하게.
너넨 다 글렀어.
<laughs>
그냥 다 글렀어.
아니, 근데, 아니, 근데 봐봐.
하지 마, 그냥. 혼자 살아. 나는 상대방이 저렇게 얘기하면 이해할 수 있어.
어,
근데 나는 내가 힘들면 그냥 가.
너는 진짜 개 손해보는 스타일이야.
응.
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만나자고 했다 그러면은 좋아 라고 할 거는 같은데 if를 붙일 것 같아.
맞아.
그 대신에 네가 와.
이 부분은 나는 조금 다르긴 한 게, 내가 써니님이랑 연애할 때 진짜 365일 중에 한 3, 4일 안 만났어.
아, 진짜?
맨날 케빈님이 갔대.
회사 끝나면 바로 가서 써니님 만나고 11시, 12시에 데려다 주고 돌아오고. 그거를 1년 동안
아, 난.
sweet하다.
했어, 계속.
난 쉬고 싶,
아니, 근데 그럼 나는 좋아로 갈게. 난 힘들어도 함. 좀. 나도 힘들어도 하긴 함. 만약 애인과 결혼을 하게 된다면 어떨까?
나는 두 번째.
질문 자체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. 답을 하는 사람이 결혼이 하고 싶은지 안 하고 싶은지.
할 수 있으면 하고 싶거든. 난 애를 진짜 좋아해가지고, 애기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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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난 딱질색이야.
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
오케이. 아니, 잠깐 너무
쟤는 진짜 인류애가 없어.
너 조금만 우리 그 유하게 말해줄래? 어.
애기들을 좋아해. 나 실제로 애기들도 많이 가르쳐봤고, 애기들이랑 교육도 많이 해봤고 하거든. 근데 그런 생각이 있어. 보통 보면은 나랑 똑 닮은 딸을 낳는다고 하잖아.
아,
근데 내가 존나 독한 애인 걸 내가 알아. 근데 내 딸이 이런 여자이면 아, 난 안 낳고 싶을 것 같거든?
음. 아니,
내가 노력했던 만큼의 결과를 못 내잖아. 그러면 나는 이걸 이룰 때까지 진짜 잠을 포기하고 살았어.
왜 한숨 쉬어.
<laughs>
아니, 갑자기 아들 생각나서. 승부욕이 좀 너무 없어, 없어도.
그냥 나도 어릴 때 그랬어.
아니, 근데 나는 그건 좋다고 생각해. 어.
우리 부모님도 케빈 오빠가 같았어. 너는 혹시 화가 안 나니? 약간 막 그랬어. <laughs> 승부욕이 불탈 만한 일이 없었어, 크게. 심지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 연애를 할 때 그 남자친구가 그 나보다 어린 애랑 바람이 났었어.
아.
근데 그때 헤어질 때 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?
<gasps>
걔가 나보다 좋은 이유가 있겠지. 근데 나는 너를 너무 많이 좋아하니까 이해한다. <laughs> 근데 대신에 그 나랑 계속 네가 만나는 그림은 상상이 안 돼서 헤어지는 게 낫겠다. 그러면서 걔랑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. 그러고 보냈지.
아리나, 너 병.
병원 가라고?
아니, 병이야 하려고 했던 거잖아.
<laughs>
근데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내가 좀 더 잘했으면 얘가 바람을 피지 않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있었지.
와.
와.
아니, 근데 이거는 좀 공감되는 게, 나도 내 전 그 애가 바람이 났었거든?
이야.
어, 어.
아, 바람 피는 새끼 왜 이렇게 많아?
근데 내가 말했잖아. 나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면 내 목숨도 줄 수 있다고 얘기하잖아. 근데 나는 그 당시 걔가 너무 좋은 거야.
<gasps>
그래서 머리로는 판단이 됐어.
응, 응,
만나면 안 된다는 걸.
응, 응.
근데 또 내가 잡았어. 보고 싶다고. 그리고 나서 또 해결이 안 되는 모습이 보이니까 내가 낫지.
와.
어, 그러니까
근데 결국에 그 이후로 헤어져. 한번 그렇게 되면.
맞아. 애인이 나에게 난 그냥 네가 좋아 라고 한다면 저는 이거 2번. 정말 어떤 부분이?
저도야. 뭐가 좋은지 말해줬으면 좋겠어요.
저도요.
어떤 부분이 좋은데?
구체적으로 얘기해봐.
구체적으로 이쁘다라는 얘기라도 하란 말이야.
그치?
<laughs>
근데 이거 나는 일단 먼저 첫 번째로 말을 해. 그러고 나서 난 그냥 네가 좋아 그러면 진짜 나도 그냥 자기가 너무 좋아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계속 좋잖아. 근데 나는 나를 얼만큼 좋아하는지를 듣고 싶은 거야. 그러니까 확인을 받고 싶은 건 아니야.
넌 진짜 A뿔 해라.
진짜 와, 대박이다.
아유, 난 연애 안 할란다.
그래서
어.
그래서 나는
야, 연애 못하겠다, 야.
<laughs>
야, 나는 그 뭐냐, 그 연비 가는 우결 이런 거 탐나지도 않아. 어, 난 그쪽 관심도 없어.
야, 나 우결 안 해.
나는 한 번씩 그래도 사실 연비 우결 기대하는 중이야.
나도.
어?
나 매우 기대 중이야. 빨리 시작해줘.
오늘은 집에서 밀린 집 청소를 하기로 결정. 그런데 갑자기 애인이 집 앞으로 찾아온다면?
아, 그러면 난 내일 하지.
아, 진짜 나 3번 없나?
남자친구가 먼저지.
3번? 같이 치우기? 너도. <laughs>
와, 아, 나는,
그거는 남자친구를 노동력으로 사용하는 거고.
와, 이거는 근데, 아, 잘 모르겠다.
<laughs> 치우기.
나는 내 계획이 있는데 내 계획을 흐트러뜨리러 오는 건 싫어해.
갑자기 오는 건 좀 별로야. 많이 별로긴 해.
맞아.
갑자기 오는 건.
음, 음,
그러니까 여자들 입장에서 봐봐. 지금 사귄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내가 막 바로 씻고 나왔어.
아, 근데 그건 맞아. 어.
화장도 다 지웠고 완전 편한 옷을 갈아입었어. 근데 우리 집 앞에 10분 뒤에 도착을 하는데 내가 청소 준비를 하는데 그렇다면 난 절대 못 나가.
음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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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런 거 있지.
어.
어, 집에 없다 그래야.
어. 이 질문을 딱 보고 처음 든 감정으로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응. 나는 그럼 내일 한다고 할 것 같아.
어, 그런 거 같아.
갑작스럽지만.
아, 나도 근데 뭐, 뭐 그래, 사람 좋아, 인간.
와,
뭐, 근데 나의 사생활을 자꾸 방해? 한 번 더 지켜보겠어.
나는 진짜 이대로 말할 것 같아.
귀여워.
보는 건 좋은데 내 계획 불편.
아, 아, 근데 이제 다 끝났네요. 어? 삐지지 않기 이용권.
어.
구체적인 칭찬해주기, 다툴 때 져주기, 사소한 걸로 삐지지 않기, 내가 맞다고 해주기, 리액션 해주기, 여행 계획 짜주기, 우쭈쭈 해주기, 변덕 이해해주기, 중간에 말 끊지 않기, 내 드립이나 장난 받아주기, 내가 하자는 데이트하기, 내가 최고라고 해주기.
<laughs>
너는 돌쇠랑 해라, 연애.
야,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?
그래. 어, <laughs> 너는.
아니, 근데 나 뭔가 잘못 드는 것 같은데? 잘못 인정하기. <laughs>
잘못 인정하기 이용권을 이제 난이가 상대방한테 쓰는 거지, 이거는.
나니가. 아, 어, 그러네.
아,
인정해, 이거지.
어, 인정해.
혹시 최케비는 뭐야? 같은 거야?
아니, 나 4시간 존중 이용권.
4시간 존중 이용권.
아,
그 목록에 연락 독촉하지 않기가 있었네.
와, 어.
<laughs> 그러면 김나리는 뭐 나왔어?
나 계획 짜주기 이용권. 응.
이거 한번 내보자. 그러니까 세 명이 봤을 때 나한테 제일 필요한 거 한 두세 개만 꼽아보기. 나린이부터. 나린이는 지금 저기서 뭐가 제일 좋아?
나, 나 질투해주기, 애정 표현해주기, 먼저 연락해주기.
와. 아니, 왠지 저게 나올 것 같았어.
강아지인데?
아,
자, 그럼 여기서 나니는?
나는,
내 말에 반박할 거면 근거대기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?
<laughs> 나는 내 말에 반박할 거면 등고대기.
<laughs> 제가 된 거대.
<laughs> 무논리로 빙빙 돌려 말하지 않기.
나는 왠지, 어,
어어. 한 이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.
연비는?
나는 지금 저 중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변덕 이해해주기.
음.
내가 하자는 데이트하기. 요,
뭐야?
그리고 마지막 나 맞춰봐도 돼, 혹시?
뭔데?
내가 맞다고 해주기.
맞아? 진짜야?
나 근데 고민하고 있었어. 내가 맞다고 해주기로 할까? 중간에 말 끊지 않기로 할까?
야,
최케빈도 세 개 골라주면 좋겠다.
최케빈도 세 개 골라주면 좋겠대.
모르면서 맞다고 우기지 않기. 뒤지기 싫으면. 내 말에 수긍하기.
나 알 것 같은데.
아니,
나 마지막 것도 맞춰볼까? 최케빈 것도?
어.
내 시간 방해하지 않기.
나는 오히려 내 귀찮음을
아, 어느 정도 맞긴 한데.
귀찮음을 이해해주기도.
이해해줬으면 할 것 같은데?
응, 응.
아, 나는 여러 번 되묻지 말기 아니야?
대부분 <laughs> 세 개 다 최케빈이야.
근데 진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거든?
정답. 음.
정답.
진짜 내가 아버지라 부르는데 여기 나온 말 있잖아. 다 꼴보기 싫다.
응.
<laughs>
근데 내가 이 쿠폰을 보면서 하나 느낀 게 있어.
나는, 어, 뭔데?
뭔데?
참 결혼을 일찍 하길 잘했다. 진짜 못할 뻔했구나. 내가 이 이용권 자체가 진짜 개쓰레기 같은 게 뭐냐면 애정 표현 강요하지 말라고 하고 내 귀찮음은 이해해 주라 그러고 여러 번 되묻지 말고 막 방해하지 마 막 이러는데 관심 분야는 같이 얘기해 줘야 돼.
응.
아, 진짜, 진짜 나쁘다.
쓰레기야 그냥.
하남자 하여튼.
어, 아, 다음번에 저런 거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. 막 성격 테스트도 되게 많아, 여기.
와,
<laughs>
어, 어.
재밌겠다.
많이 힘들구나, 많이.
왜?
나니야, 나니야 방금
어?
다음번엔 안 오겠다는 목소리 같았는데? <laughs>
아니야.
와 뭐야 이거 와.
와, 재밌겠다. 얘 가로 열고. 난 하기 싫은데.
이렇게 하라 했잖아.
<laughs>
아, 근데 난이 정말 많이 늘었어, 공감이.
어, 맞아. 어, 야, 난이랑 나리랑 라벨 스티커 테스트 우정편 해봐.
응.
<laughs> 다음번에.
그래, 그래. 다음번에 하자꾸나.
빨리 가고 싶대. <laughs> 다음에 하재.
아니야, 아니야.